안녕하세요, 스텔라예요. 오늘은 이제 라인테입 붙이는 법 해볼 건데, 라인테입 테이프 이쁘게 오래가게 붙이는 법. 이제 라인테입 이쁘게 오래가게 붙이는 법 할 건데, 이제 라인테입을 재단을 해야 되겠죠. 처음에 일 번 재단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손톱이 있으면은 여기다 베이스를 바르고 뭐 칼라를 하건 이제 입혀놓은 다음에 위에다 붙이는데, 이제 <clears throat> 손톱 이제 라인테입 모든 이제 라인테이프뿐만 아니라 이제 젤 이외 젤 이외의 모든 아트 재료, 젤 이외의 모든 아트 재료 붙일 때 이제 같이 통용되는 건데, 젤 밖으로 나오면 안 돼요. 모든 재료가 젤 밖으로 나오면은 안 되거든요. 그래서 뭐든지 젤 안쪽으로 들어가게, 안쪽으로, 안쪽으로 들어가게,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요 방법을 아시면은 모든 아트 재료 이제 뭐 젤로 뭐 그리는 거 이외에 뭐 젤 이외에 이제 뭐 금속이라든가 뭐 모든 재료 다 통용되는 거기 때문에 요거 잘 알아두시면은 여러분 아트 하시기 되게 편하실 거예요. 그래가지고 손톱이 있으면은 이제 베이스를 깔았다고 생각하면은 손톱이 있으면은 베이스가 일단 한번 올라가잖아요. 베이스 올라가고 뭐 칼라 위에 하던 베이스 위에 라인 테이프를 붙이던 이제 손톱, 여기 이제 손톱, 손톱이 있으면은 조금 안쪽으로 들어가게 라인 테이프를 재단, 재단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여기 한 일 밀리미터나 살짝 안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재단을 딱 하셔야 되거든요. 라인 테이프를 해가지고 붙여주시고, 요 위에다가 이제 오버레이를 해야 되잖아요. 오버레이. 그래서 오버레이를 너무 얇게 해주시면은 여기 라인 테이프가 유지가 안 돼요. 라인 테이프가 유지가 되는 거는 여기 재단할 때 조금 안쪽으로 들어가고 오버레이, 오버레이를 상당히 두껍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제 데모를 해볼 텐데, 요것만 잘 기억하고 계시면은 모든 아트, 매립되는 아트 재료 들어가는 거는 다 여러분들이 쉽게 편하게 하실 수 있으세요. 자, 그래가지고 한번 손에다 해보면 좋은데 손 상태가 좀 안 좋아서 지저분해서 좀 한번 닦을게요. 미경화가 있을 경우는 그냥 재단을 하셔도 되는데 이거는 미경화가 없기 때문에 베이스를 살짝 한번 발라주고, 베이스는 아주 얇게 발라주셔도 돼요. 두껍지 않으셔도 돼요. 오버레이를 나중에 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재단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라인 테이프를 저는 거의 사용하질 않거든요. 뭐 들인 시간과 공에 비해서 이 라인 테이프 작업이 의외로 좀 살짝 까다로워요. 들인 시간과 공에 비해서 <coughs> 뭐 단가 받기도 그렇게 쉽지 않고, 어, 잘랐는데 아, 여기 있네요. 서비스를 해달라는 경우도 많고 해서 저는 그냥 다 라인을 따줘버리고 말기 때문에 라인 테이프 붙일 일은 거의 없는데, 여러분들 이제 기본적으로 하는 방법은 좀 알아두셔야죠. 그래가지고 재단할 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말려있는 거에 따라서 틀리지만 저는 이렇게 돼 있는 라인 테이프가 하나 있어가지고 요걸로 이제 데모를 할 건데, 말려있는 경우는 커팅 안 하고 그냥 말려진 상태에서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말려져 있지 않은 경우는 이제 잠깐만 좀 잘 보이게 세워놓고 할게요. 해서 라인 테이프를 이제 붙이고자 하시는 위치에 아이고, 일단 접착을 한번 해주세요. 접착을 해주시고, 접착이 잘 안 되네요. 손에다 할 때는 의외로 접착, 접착이 잘 되니까는 접착을 해주세요. 손에다 할 때는 이제 지금은 접착이 잘 안 돼가지고 한번 굽고 한번 구운 다음에 이제 커팅을 할 건데, 손에다 할 때는 접착이 잘 될 경우는 커팅을 이제 커팅하고 나서 이제 구워주시면 되세요. 아이고 아이고 해가지고 이제 일 밀리미터 정도 안쪽으로 들어오게 커팅을 해주세요. 손에 따라서도 잘 안 붙는 손도 있어, 이렇게. 그래서 이게 하다 보면 아유, 좀 귀찮아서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라인테이프. 해가지고 커팅을 해주시고, 재단을 뭐 딱 맞춰서 하는 경우도 있는데 요 방법이 제일 빠르고 편하더라고요, 샵에서 하기에는. 정말 안 붙네요, 이게. 여러분이 할 때는 미경화에도 잘 붙을 때도 거의 잘 붙어요, 미경화에도. 근데 이거 좀 뜨는데 귀찮아서 안 하려 했더니 오버레이 젤을 꺼내야 되겠네요. 그래서 이 라인테이프 붙이는 게 쉬울 것 같은데 생각보다 어려운 이유가 손톱 표면이 평면이 아닌 거예요. 그래가지고 손톱 표면 그거를 잘 보고 여러분들이 이 라인테이프를 붙이셔야 돼요. 의외로 뭐 잘 붙는 손도 있는데 잘 안 붙는 손도 있고 그래요. 꼼꼼하게 하셔야 돼요, 라인테이프 작업은. 한번 뜨니까 정말 안 붙네요.
그래서 여기 살짝 네, 그냥 커팅하고 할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커팅을 해주시고 잘 안 보이는데 해서 라인테입 이제 작업은 요 정도 해주시면 되고요. 문자 좀 한번 확인할게요. 그래서 재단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이제 여기서 오버레이를 할 건데, 이제 모든 아트 재료 같은 경우에 오버레이를 너무 얇게 해주시면 변색이 오거나 참볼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이제 금속성으로 된 거 변색이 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뭐 재료가 좀 단가가 세고 좋은 재료 같은 건 변색이 좀 들어오는데 거의 대부분 변색이 온다고 생각하시고 이제 작업하시면 되세요. 그래가지고 이 오버레이 하는 방법은 또 제 동영상에 있으니까 꼭 참고하시고, wrapping overlay, wrapping이라고 해놨는지 오버레이라고 해놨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래가지고 젤 양이 이제 오버레이를 할 건데 손톱 크기에 따라서 틀려지겠지만 젤 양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제 손 같은 경우도 한번 이제 오버레이를 해놓은 경우거든요. 이제 유지가 잘 돼요. 오버레이 해놓으시면. 근데 오버레이 할 때 제일 손 보시지만 끝에 끝부분이 두껍지가 않아요. 손톱 끝부분이 프리 엣지라고나 끝부분이 두껍지가 않고 전체적으로 sculpture 개념으로 오버레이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전체적으로 똑같이 두껍게 하면은 모양이 안 예쁘세요. 시루떡 하나 올려놓은 것 같은 그런 모양이 나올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손톱 모양을 살려주면서 오버레이를 해주시면 뭐 두꺼, 살짝 두껍기는 하죠. 아무래도 두꺼워도 이제 이쁘게 두꺼운 거죠. 이런 식으로 손톱 끝에 또 너무 두껍게 해주시면 생활하는데 불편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버레이를 잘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러면 오래가고 변색도 안 오고, 이 라인테이프뿐만 아니라 모든 아트가 다 그렇기 때문에 또 라인테이프 같은 경우도 오버레이를 너무 약하게 해주시면은 테이프가 유지가 안 되세요. 유지가 잘 되게 하시려면은 오버레이를, 그래서 이왕 하는 거 오버레이 이쁘게 해주시면 좋겠죠. 젤 양이 상당히 많거든요. 요 정도 해가지고 하는 방법은 손에 익으면 의외로 간단하세요.
그래서 위에 주시고 가운데 한번 내려주시고 사이드. 그래서 라인테입 같은 경우에 끝에, 끝에를 확실하게 마무리해 주셔야 돼요. 두께를 줘가지고. 그래야 떨어지지 않고 오래 가겠죠. 이쪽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이 오버레이 하는 거를 익혀두시면은 이제 모든 매립되는 아트 같은 경우는 상당히 편해지세요. 하이 포인트도 주고 해가지고 제대로 오버레이를 하면 이쁘겠죠. 그래가지고 처음에 이제 오버레이가 조금 이쁘게 안 나온다 하시는 분들은 화일이 한번 들어가시면 되는데 몇 번 하다 보면 금방 되실 거예요, 여러분도. 자, 해가지고 이제 self leveling 되는 시간을 조금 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하면은 이제 제대로 딱 매립이 됐죠. 부어볼게요. 자, 이렇게 나왔거든요. 잘 보이지 않는데 라인테이프가 살짝 보이네요. 어, 마지막으로 이제 top. 두께를 줬기 때문에 유지가 안 될 염려는 없는데 끝에서 여기 끝에서 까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항상 확실하게 젤로 씌워줘야 되겠죠. 탑젤 할 때까지도 끝에도 마찬가지고 탑으로 마무리 해주시면은 이제 라인테이프 확실하게 오래가게.
보이시죠? 라인테입. 라인테입이 <laughs> 색이랑 너무 분리돼 가지고 잘 안 보이네요. 자, 요 정도 해주시면은 될 것 같아요. 구워주시고. 그래서 라인테입 붙일 때 이제 라인테입 재단할 때 여기 끝에를 여기 맞춰가지고 여기에서 여기만 커팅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도 이 방법도 해봤는데 이것도 쉽진 않아요. 그래서 그냥 가운데다가 딱 놔두고 펴서 붙이는 방법, 그 방법이 제일 편하니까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고, 의외로 이제 스피드 있게 할 수 있어요. 그 방법을 하시면 양쪽 커팅 해주시고, 한번 이제 접착이 제대로 될 경우는 커팅하고 구워주시고, 잘 안 될 경우는 뭐 굽고 나서 커팅해 주셔도 되고, 방법은 뭐 여러 가지 있는데 내가 편한 방법으로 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제 유지력 좋게 나오는 거는 오버레이를 잘해야 된다는 거. 오버레이를 확실하게 해주시면은 이제 그 라인테입 유지력뿐만 아니라 젤 자체 유지력도 높아지고, 이제 아트 재료, 모든 아트 재료가 들어가는 거에 다 통용되는 팁이기 때문에 오버레이 하는 거 여러분들이 한번 동영상 다시 한번 보시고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행복하세요. 저도 행복할게요.